안녕하세요. 행복나눔재단의 전략기획팀 맡고 있는 이보인입니다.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우수공익법인으로서 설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그런 기쁜 마음을 안고 행복나눔재단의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나눔재단은 SK그룹의 기업 사회공헌재단으로 창의적이고 지속가능한 사업 모델을 개발 확산하는 사회공헌 전문재단입니다. 2006년도에 설립된 이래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도시락을 전달해온 행복을 나누는 도시락, 그리고 지금은 국내 최대 대학생 자원봉사단체로 성장한 SK대학생 자원봉사단 써니, 그리고 의지 있는 청년들에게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자립을 지원해주는 SK뉴스쿨 등을 기획하고 런칭하고 또 성공적으로 운영해왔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실험적인 프로젝트를 통한 사회공헌을 키워드로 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먼저 사회 문제 해결을 함께 고민하는 사회적 기업가들을 한자리에 만나고 그 다음에 협력을 제공하는 Social Innovators Table, 그리고 사회 문제 해결에 효과적인 솔루션을 찾는 세상파일 사업 등을 통해서 실험적인 프로젝트를 통한 사회공헌을 재단의 방향성으로 잡고 실질적인 사회 변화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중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세상파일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상파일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보다 많은 사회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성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파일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사회 문제 해결에 효과적인 솔루션을 개발, 확산하는 플랫폼입니다. 근데 말로만 설명드리기보다는 영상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왜 놀이터에는 휠체어를 탄 아이들이 없을까? 더 건강한 다문화 사회가 자리 잡을 수 없을까? 시각장애 아동이 마음껏 책을 읽을 수는 없는 걸까? 우리는 세상에 질문을 던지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수많은 사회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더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휠체어에 전동 키트를 달아주고 시각장애 아동의 점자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다문화 사회로의 변화를 도와 더불어 살게 하는 보다 창의적인 방식을 고민하고 실행하는 것. 새로운 문제 해결 방식으로 우리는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질문을 던지며 해결이 필요한 사회 문제를 정의하고 검증된 솔루션을 기반으로 사회변화 프로젝트를 설계하고 최적의 파트너십을 통해 프로젝트를 완성하고 자원과 사회변화 임팩트를 측정, 공유하여 지속가능한 사회변화를 만들어갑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많은 질문들이 남아있습니다. 수많은 물음표를 느낌표로 만들어가는 것. 우리가 보다 창의적인 방식으로 도전해 나갈 때 가능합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문제 해결 플랫폼. 세상 파일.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세상 파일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행복나눔재단이 만든 플랫폼이고요. 그럼 우리 이 세상 파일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재단이 어떤 사회 문제에 조금 더 주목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재단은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총 5개의 프로젝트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걸 하나하나 보시면 첫 번째는 다문화 가정들의 자녀 교육 정보의 접근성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라든지 청각장애 아동들의 학습 환경을 개선하는 프로젝트, 휠체어 사용자 이동 정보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프로젝트, 시각장애 아동들의 점자 문해력 향상을 시키는 프로젝트, 재난 피해자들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예방하는 프로젝트 등 이렇게 5가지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시각장애 아동 점자 문해력 향상 프로젝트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시각장애 아동 점자 문해력 향상 프로젝트가 정의하는 문제는 점자 문맹 시각장애 아동들의 균등한 학습 기회 제약입니다. 시각장애가 있지만, 즉 점자를 알아야지만 글을 읽을 수 있고 더 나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아이들이 분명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문제들, 학교적인 문제라든지 그 점자를 교육받을 수 없는 환경에 놓인 친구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저희가 좀 주목을 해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상은 전국의 6에서 13세 시각장애 아동들이고 맹학교에서 점자를 배우는 학생들이 아닌 맹학교에 갈 수 없는, 가기 좀 어려운 일반 학교 재학생들을 우선적으로 타깃으로 잡고 이분들의 점자 문해력 향상을 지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세상파일에 주목한 것은 솔루션입니다. 점자 학습을 가장 효율적으로 도울 수 있는 솔루션을 준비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점자를 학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점자를 알아야 되고, 두 번째 점자를 또 읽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책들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본인들이 알게 된 점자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또 쓰기 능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크게 암기, 읽기, 쓰기 이 세 가지의 관점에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준비했고요. 점자를 배우는 것에서는 소셜벤처인 오파테크에서 만든 탭틸로라는 제품을 통해서 저희가 점자를 배우게 하고 있고, 그리고 도서출판 점자와 협력해서 여러 가지 점자 동화나 점자 학습서를 만들어서 이 친구들이 탭틀을 통해서 배운 점자를 보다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알게 된 점자를 가지고 종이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더 점자를 갖고 소통할 수 있도록 오버플로우에서 만든 버사 슬레이트라는 제품을 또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그냥 준다고 점자 아동 학생들이 점자 문해력이 바로 올라가진 않기 때문에 시각장애인 선생님들을 1대1 지도를 붙여서 이 점자 학생들을 가르치고 점자에 대한 흥미를 좀 더 갖게 해서 점자 교육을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프로젝트만 돌리는 건 아니고요. 이것이 프로젝트 형식의 사회공헌인 만큼 한 번의 텀이 끝나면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어떤 식의 어떤 방법 성과가 있었는지, 그리고 더 좋은 성과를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택해야 되는지를 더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연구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결과 계속 프로젝트는 진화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저희가 해결 방향으로 점자학습 도구 및 커리큘럼을 잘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결과 올해 3쿼터까지 총 77명에게 문해력 향상이라는 선물을 우리가 지원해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이런 마음을 함께하는 기업들도 많이 생겨서 현재 6개 기업으로부터 총 3억 정도의 기부금이 모금하여 더 많은 어린이들에게 점자 문해력 향상을 지원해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감사하게도 이런 마음들이 잘 전달이 돼서 매우 감사하게도 올해 10월 경기도 수원교육지원청과 MOU를 맺고 세상파일이 만든 프로젝트들을 더욱 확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세상파일은 우리 사회의 문제를 여러 소셜 벤처, 비영리, 그리고 여러 기관들과 함께 해결해 나가고 있는데요. 재단이 이런 사업을 잘할 수 있는 것은 혹은 잘하고자 마음먹게 된 것은 그동안 진행해왔던 다른 여러 사업들의 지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사회 문제를 함께 고민하는 사회혁신가들의 만남의 장인 Social Innovators Table, 그리고 저소득층을 위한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CSAP라는 사업, 그리고 소셜 벤처들의 성장을 위한 투자인 임팩트 투자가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서 SIT와 CSAP 이 두 사업을 조금 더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SIT입니다. SIT는 하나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 주체가 모여서 그 해결 방법을 고민하고 또 토론하는 행사입니다. 네, SIT는 크게 컨퍼런스와 네트워킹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컨퍼런스를 보시면 컨퍼런스는 하나의 주제를 고민하는 연사분들, 현재 이 현장에서 이 문제를 직접 해결하고자 하는 분들을 모시고 이분들의 발표와 함께 질문과 답변 시간을 이어나감으로써 이 문제를 둘러싼 다양한 관점에 대한 의견을 들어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연간 2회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가장 최근의 주제는 이번 달에 진행했던 플라스틱 재활용을 높이는 새로운 방안이었습니다. 네, 같은 문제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이기에 SIT는 네트워킹 행사에도 매우 활발하게 진행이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의견 교류가 이루어지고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기획되고 발굴되고 또 지원되기도 합니다. 자, 올해도 3개의 프로젝트가 이런 자리를 통해서 발굴되고 지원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사업은 CSAP입니다. Charity startup이라고 하는 소외계층을 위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드는 기업들에게 이들의 혁신이 조금 더 저소득층, 소외계층 중에서도 저소득 소외계층들에게 잘 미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입니다. 연간 3개에서 4개 팀 정도를 지원하며 여기에 선발되시면 여러 가지 지원금과 함께 다양한 교육을 지원해드리고 지금 이 기업들이 갖고 있는 솔루션을 조금 더 개발하는 한편 이 솔루션들이 보다 더 많은 소외계층에게 지원될 수 있도록, 이들에게 이어질 수 있도록 기업 사회공헌이나 개인 기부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이분들의 솔루션이 더 많은 기업 사회공헌이나 개인들에게 설득될 수 있도록 파일럿 테스트 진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다문화 초등학생들의 학습 한국어 교육을 지원하는 더 스페이스 프렌즈라는 팀의 모습인데요. 행복나눔재단은 이 기업이 이런 교육 솔루션을 계속 개발하는 한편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솔루션이 실제 현장에서 얼마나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그리고 더 효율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지를 계속 실험해보고 개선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회문제 해결을 위한 플랫폼 세상파일과 더 나은 솔루션을 만들어내기 위해 지원하는 SIT, 그리고 CSAP, 그리고 임팩트 투자까지 이렇게 재단의 실험적인 사회변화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앞으로 행복나눔재단은 앞서 말씀드린 여러 사업들과 함께 앞으로도 창의적이고 지속가능한 사업 모델을 개발 확산하는 사회공헌 전문재단이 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